오빠 한번 얘기하고.
건성체질 이준성 이벤트 이 Clean one RM 이백사십오
이백사십오.
파운드 치중 올려보겠습니다.
두 개 다시 한번 이 층 해야 되는 거예요?
네.
하고 나서 감사드립니다.
집중.
힘!
나이스. 오케이.
더, 더 하게 되는데?
되겠는데? 되겠는데요?
어,
가자.
근데 힘이 아 빨리 할 필요가 없네.
자, 와, 목
빨리 할 필요 없다. 그래서 세게 가려는데 그냥 속도가 도움이
이백오십. 박스 갖다 줘.
괜찮은데? 원래 그걸 막 던져야 되는
와, 야, 이거 뒤에 안 되겠는데?
안 좋아했지만 아, 아니.
뒤에는 안 되겠는데? 한 개 간신히 했는데?
푸시업, 푸시업.
바닥에 앉으라
어,
와.
그 들리나 말로만 황제.
좀 더 나와야겠다.
이게 이게 확실히 도움이 돼. 바닥에 앉는 거보다. 어, 어떻게 저렇게 꼬리줄하고 가만히 서 있지?
안 돼, 근데.
언니도 돌아다녀.
다리가 자꾸 떨어져.
해머. 언니도 해머 하면서 걸어다녀.
한번 해봐. 일단 돌아가서 내려오는 게 좋고, 위에가 위에 힘을 좋고.
우리 이제 경쟁자야, 언니. 우리 경쟁자라고.
그래서 언니 아무 생각 없이 마드 끝나고 영상이 혹시 대회 나갈래요? 네. 언제요?
그리고 이거 안에 있어야 되는 거야?
예.
내 안에서 버티는 거 오래.
Handstand hold.
이거 대회 아니야?
와, 잘 들었다.
그러니까 이벤트 이벤트 일이 개인적으로 그 back squat, 벤치, dead one RM 측정하는 거고, 이벤트 이가 에이비씨인데 한 명은 clean one RM, 한 명은 이거 hold 하는 거, 한 명은 max double under.
잘 들었어. 아.
이거 max double under 하는 거야?
그래서 이렇게 여유가 있구나.
아니, 아까 아까 하다가 걸렸어요.
Max
팔십 개 하고.
max double under 내가 제일 많이 한 게 삼백 개 하고, 그때 삼백 개 나오고 나온 적 있거든, 와드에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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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서 한 번에 다, 한 번에 다 하고
이백 개가 넘어가는 건데? 이백 개 넘으면 그게
삼백 개까지
준비되면 해- 준비되면 저거 박스 치우고 해.
근데 솔직히 천천히 해야지 빨리 하면은 한 이백 개 넘어가면 안 되더라고요.
어. 그러니까 삼백 개 하고 이제 이제 max 측정한 게 아예 그러니까 멈췄지.
최대한.
근데 너무 힘들었어.
언니 바이바이.
뛰어가?
안녕하세요.
아이가.
아, 넘어갔다. 저걸 옮겨줄까?
빠졌는데?
이걸 옮겨줘, 이걸. 어? 현식아, 이걸, 이걸.
같이 가자.
잘
셋이? 어, 형부, 형부 누가 하는데?
오.
아.
오, 장난 아니야.
Clean 너라고?
우와.
Clean 너 해야 돼.
우와.
됐어?
그래야 되는데, 아까 몇 개 하는데?
건성체질 이준성 이벤트 이
네가 훨씬 많이 되잖아. 아니, 아니.
이백오십.
이백오십인가요?
이백오십이요.
너 해야 돼, 너.
아까
남자가
어, 지금 오, 이 점 오니까 이백오십.
이사오에 이 점 오, 이 점 오.
이백오십. 건성체질 이준성 이벤트 이 Clean 원 알엠 이백오십 파운드 나가겠습니다.
와, 근데 또 여자 clean은
이벤트 투 clean 이백오십 파운드.
빨리 빨리
집중!
빨리. 와, 이거의 승부가 있어.
가자.
남자들 그거는 double under랑 clean은 거의 다
아!
그걸 많이 해.
실패.
한 번 더? 아니, 아니.
아, 한 번 더? 그만?
아, 여기까지.
지금은 그만? 오케이. 무게 인정하겠습니다.
아까 이거 실패한 거 그래서
실패 무게 빼고 사십오, 이 점, 이 점 오, 이 점 오, 뒤집어서 오 파운드, 오 파운드, 십 파운드, 십 파운드, 이십오 파운드,
오, 오 파운드. 파운드.
이십오, 사십 파운드.
사십오,
반대도
아까 실패했던 거, 실패한 거 빼고
실패한 무게 빼고 이십오
바벨 사십오, 이십오, 이십오,
파운드,
아, 오 파운드, 십 파운드,
십 파운드,
십,
십 파운드,
십 파운드, 이십오 파운드,
이십오 파운드,
십오.
아, 이거 사십오 파운드.
사십오 파운드.